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은 법으로 정해진 순서와 지분에 따라서 나누어집니다. 따라서 형제 중에 한 명이 다 내 거다 라고 주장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통하지 않죠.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남긴 재산이 1억 원이고 자녀가 2명이라면 각자가 5천만 원씩 법적인 권리가 있습니다. 그럼에도 형이 혼자 다 차지하려고 한다면 다른 형제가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해서 자신의 권리를 찾을 수 있는데요. 물론 형이 특별하게 부모님의 재산의 유지 증식에 기여했거나 부양을 했다면 기여분이라는 것이 일부 인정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형이 부모님 재산을 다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. 다만 부모님이 유언장으로 형에게만 재산을 전부 물려주겠다라고 남기셨다면 이야기가 다른데요. 이것을 유증이라고 하는데 살아있을 때 대가 없이 자신의 재산을 주는 증여와 유사한데 만일 형이 유증을 받았다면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할 수는 없고 다른 형제는 자기 상속 지분의 절반을 유류분으로 반환해 달라고 청구할 수 있죠.